다음으로 물방울 브러쉬를 볼게요. 이제 Blob Brush라고 해서 브러쉬 바로 밑에 있어요. 물방울 브러쉬 도구. 그냥 B는 브러쉬가 선택이 되는 거고 물방울 브러쉬는 Shift B예요. 자, 물방울 브러쉬 도구 선택을 한 다음에 이렇게 쓱 그려보면은, 자, 대충 그려볼게요. 그림이 그려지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했던 다른 툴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. 그 완전히 다르다는 거는 내가 선택 툴로 선택을 했을 때 차이점이 나와요. 일반적인 브러쉬라든가 또는 펜이라든가 또는 선분이라든가 그냥 브러쉬로 그림을 그리게 되면 가운데 패스가 나온단 말이야. 근데 물방울 브러쉬의 경우에는 가운데 나타나는 게 아니라 그 브러쉬의 주변으로 이렇게 나오죠. 즉 얘는 그림을 그리게 되면 면으로 그려져요. 확실하게 윤곽선 보기 컨트롤 Y를 눌러보게 되면 다른 것들하고 다르다는 얘기야. 이렇게 면으로 그려지더라. 이러한 특징 때문에 내가 그림을 그릴 때 이어서 그리게 되면 얘네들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. 겹치는 부분은 전부 다 연결해 버립니다. 자, 중간에 제가 이렇게 색을 칠합니다. 이런 식으로 색을 칠해요. 그러면 겹쳐지는 부분들이 막 생기겠지. 그럼 걔네들 역시 단순하게 면으로 그려지게 돼요. 선택 툴로 확인해 보실 수 있죠? 따라서 편리한 점은 뭐예요? 덧그리기가 굉장히 용이하다. 덧그리기가 용이하다. 그러니까 그냥 겹쳐서 그리면 알아서 뭐로 돼요? 얘네들이 그냥 합쳐지잖아. 그죠? 대신에 단점이 생기는데 그 단점이 뭐냐면 불필요한 패스가 많이 생겨요. 즉 고정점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. 물론 내가 옵션 값을 이용해서 그 옵션 패널에서 뭐 부드럽게라든가 아니면 정확도 같은 걸 조정을 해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필요 없는 이런 고정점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얘네들이 많이 생기게 되면은 어떤 안 좋은 점이 있느냐, 용량이 커져요. 이럴 때는 이제 패스를 줄여주고 부드럽게 해주는 바로 매끄럽게 도구 있었죠? 이러한 스무스 툴 이용해 가지고 얘를 긁어주게 되면 불필요한 패스들이 사라집니다. 부드럽게 처리가 되지.
자, 살짝 살짝 해보시면은 고정점들이 조금 조금씩 줄어들 거예요. 따라서 물방울 브러쉬는 사용할 때 어떻게 해라? 일단 그린 다음에 반드시 매끄럽게 도구 등을 이용해서 불필요한 고정점이라든가 패스들을 최소한으로 줄여줘라. 자, 요것만 지키시면 되겠습니다. 특징은 물방울 브러쉬는 선이 아니라 면으로 그려진다. 이 부분만 기억하시면 돼요.